네, 그 혹시 직소 아세요? 직소 보면 이렇게 여기 보면 튀어나와 있죠, 이렇게.
네.
그래서 이렇게 광대가 크신 분들이 광대를 좀 줄이고 싶어 하세요. 근데 저는 이 광대 부위 시술은 조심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, 리프팅 장인 김수현입니다. 제가 최근 상담 중에 가장 놀랐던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. 한 고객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제가 광대가 유독 커 보여서 광대 윤곽주사를 세 번 정도 맞았어요. 왜냐면 광대는 우리 얼굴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 중에 하나거든요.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 광대가 얼굴에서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?
광대가 튀어나와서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. 특히 이 아시안들, 아시안 분들은 이제 광대가 되게 발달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좀 꼴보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 근데 그 혹시 직소 아세요? 직소 보면 이렇게 여기 보면 튀어나와 있죠, 이렇게.
네.
그래서 너무 튀어나와 있는 광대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우리의 기준에서 좀 먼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광대가 크신 분들이 광대를 좀 줄이고 싶어 하세요. 보통 이제 윤곽수술 많이 하시죠. 뼈를 깎아버리는. 근데 이제 되게 큰 수술이기 때문에 아무나 하지 못하고, 그래서 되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근데 저는 이 광대 부위 시술은 조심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광대가 단순히 이제 튀어나온 뼈가 아니라 우리 얼굴의 인대나 근육, 피부를 전반적으로 잡고 있는 지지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광대 시술은 정말 주의를 하시고 접근하셔야 돼요. 광대 위에는 지방, 근육, 피부 조직이 얼굴의 볼륨과 탄력을 지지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, 이 부위를 이제 지방을 녹여버리거나 어떤 수축시키는 그런 시술들을 해서 작게 만들어버리면 여기 있는 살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아래쪽으로 처지게 되거든요. 전반적으로 이제 지지대가 되어 있던 것들이 무너지게 되면서 이제 볼살이 꺼지고 처지고 아래 볼살까지 힘이 일어서 얼굴이 전반적으로 아래로 좀 흘러내리는 산사태와 같은 그런 유사 현상이 좀 나타나게 됩니다. 그래서 광대 위에 볼살이 있다고 그래서 무조건 줄이려고만 하면 오히려 조금 더, 더 안 좋은 얼굴이 되는 경향이 되게 많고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예전에 저희 병원에서 윤곽주사 맞고 고통받으신 분들 사진이거든요. 보시면 예전에 이렇게 빵빵한 느낌이 있었죠. 보시면 웃을 때 사진이 여기 있는데 웃을 때 이렇게 빵빵한 느낌이 있어야 좀 더 어려 보여요. 근데 이제 지금 보면 이쪽이 이제 훅 꺼져가지고 축 내려오는 느낌이 있죠. 그래서 광대는 줄었는데 얼굴은 좀 노안이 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무조건 광대를 줄이려고 하시지 마시고 광대를 좀 예쁘게 다듬는 시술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접근해보고 전문가 잘 상의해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광대에 살이 많다고 느껴지는 분들은 어떤 시술이 도움이 될까요?
음. 보통은 이제 지방 흡입이나 윤곽주사로 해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. 이 방법들은 이제 너무 패여 보이거나 노안의 위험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지는 않는 편입니다. 그래서 윤곽주사나 지방 흡입보다는 광대 볼륨을 너무 무너뜨리지 않으면서 약간의 tightening 그리고 라인만 좀 정리할 수 있는 쓰리디비나 어떤 이런 고주파를 위해 시술들, 이런 것들을 더 추천드리고, 특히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광대만 크다고 생각하실 게 아니고 보통 눈밑이나 팔자나 이 아래 옆볼이 꺼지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왜냐하면 이제 우리 높이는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이런 그 낮은 부위들이 너무 낮으면 광대가 더 커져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눈밑 팔자 옆볼만 살짝 채워주는 뭐 잼버나 어떤 쥬베룩 같은 볼륨 시술들을 통해서 광대가 좀 덜 튀어나오게 만들어주는 이런 접근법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윤곽주사 자체가 나쁜 시술은 아닙니다. 근데 이제 잘못 썼을 때 문제가 되는 거죠. 이렇게 중요 핵심 포인트들의 윤곽주사를 맞게 되면 이렇게 좀 안 좋은 결과가 나오지만, 정말 필요한 부위들, 예를 들어 지지대가 아닌데 지방이 두꺼운 부위들, 이중턱이니 아니면 뭐 이런 팔뚝, 뭐 러브핸들 같은 부위에 윤곽주사는 굉장히 효과적인 시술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십 대처럼 나이가 이제 너무 많이 들지 않은 분들은 지지대가 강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걸 윤곽주사를 맞아도 버티는 힘이 강해서 쉽게 뭐 내려오거나 부작용 느낌이 잘 들진 않거든요. 근데 사십 대, 오십 대가 되면 이 지지대 자체가 애초에 약해져 있는데 거기를 이제 더 약하게 만들어 버리면 이제 훅 무너져 내리는 그런 부작용을 갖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광대가 이렇게 커 보여서 고민이신 분들은 너무 무조건 줄이기보다는 어떤 방식으로 보완하는 게 안전하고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은 결과가 나오는지 전문가와 상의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.